안녕하세요. 해피하우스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요, 어, 제가 여태까지 설명한 기법 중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강력한 매매 기법, 즉 변곡점의 시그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기법은 약간의 종합적인 생각이 필요해요. 뉴 중심, 보조 중심, 일목 중심, 그리고 빨강, 파랑, 땡땡이 이 조합을 보면서 시장의 방향을 살피는 기법입니다. 그러나 이 변곡점 매매는요, 시장에서 자주 쓰이고 뭐 단기 변곡, 중기 변곡, 뭐 아니면 더 큰 뭐 대변곡도 이 시그널에서 비롯되니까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될 사항입니다. 자, 여러 가지 패턴을 봐야 되니까요. 지금 많은 차트를 봐야 되니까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화면상에서 차트를 보시면 변곡점의 시그널은 다른 게 아니에요. 자, 밑에 보면 하단에 하얀색과 갈색선이 있는데, 항상 시장은 하얀 선과 갈색선이 만나고 나서 방향을 위나 아래로 틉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보면 하얀과 갈색이 만나고 나서 보니까 시장은 다 단기, 중기, 장기 매도라면 매도예요. 그쵸? 그리고 이 그림도 엄밀히 보면 이 일목 중심, 저기 뉴 중심이 깨졌죠. 일목 중심하고 뉴 중심이 깨지는 자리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일, 이, 삼, 삼, 구 근처에 매도를 진입했다고 치면 파동이 여기까지 나오는 거겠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또 시장을 보면 <clears throat> 자, 일단 변곡점이 마주치고 나서 흘러내립니다. 시장이 흘러내릴 때는 항상 하얀색은 요지부동하고 갈색이 우하향으로 가면서 시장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자, 여기서 또 만났어요. 하얀과 갈색이 만났어요. 그쵸? 만나고 나서 보니까 시장이 여기는 파랭이가 빨갱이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면 시장은 어떻게 가느냐 볼까요? 만약에 우리가 이 근처에 빅신호 근처에 따라잡았다고 가정을 하면 시장은 그 근처부터 일, 이, 사, 사, 사까지 한 파동이 나오더라. 여러분들, 이게 어, 변곡점 매매 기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곡점을 잘 알아서 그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되겠죠. 자, 나스닥인데요. 나스닥은 초저녁엔 하지 마시고 어, 잠깐 나왔는데요. 여기도 변곡이 나와서 엄밀히 따지면 변곡이 나와서 흰선, 어, 보조 중심부터 뉴중심까지 한 파동 나오고 꼬꾸라졌고요. 다섯 시가 넘어서 움직이는 게 보통 진짜 파동입니다. <clears throat> 자, 변곡점 나왔습니다. 하얀과 갈색이 만나는 부분, 방향이 뭔가 봤더니 뉴중심과 보조중심을 깼어요. 빨갱이가 파랭이로 바뀌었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이 근처에 뭐 여기에 잡든지 아니면 좀 따라 잡든지 간에 이 근처에 우리가 진입했다 가정을 하면 시장은 변곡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크게 어딥니까? 이렇게 빠지죠. 그래서 보면 일이삼육이에서 일이삼공사까지 이런 큰 파동이 나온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구간에서는요, 진짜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인데요. 여기도 보면 자, 하얀과 갈색이 한번 만났고요. 여기 또 한번 만났어요. 만났을 때 흐름을 보면 만나는 구간은 자, 보조중심 하향선부터 뉴중심까지, 뉴중심에서 강중심까지 갔는데 빅신호를 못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쭉 보니까 이 구간에서 또 한 번 나왔어요. 변곡이. 그쵸? 이 구간을 보니까 이제는 빨갱이가 파랭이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어? 중심을 못 들었네. 매도네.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자리는요, 이런 그 땡땡이 근처가 가장 좋아요. 일반적으로 땡땡이 근처 좀 오면 뭐 뉴중심 아니면 보조중심 흰선까지 오는데 보통 땡땡이 근처까지는 옵니다. 자, 이 차트를 우리가 이거를 보시고 이, 이 변곡점 매매를 보고 우리가 매도를 했다 치면 여기가 되겠죠. 일이삼일육부터 시작해서 매도로 어디까지 간다? 여기까지 간다. 뭐 그 이상 이, 이하 가는 거는 모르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볼게요. 자, 나스닥입니다. 십이월 십사일인데요. 자, 이날은 쉬운 날이죠. 단기 매수, 중기 매수, 장기 매수 다 매수란 말이죠. 그쵸? 매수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느냐 보면, 자, 여섯 시 전후에 하얀과 갈색이 만났어요. 그쵸? 만나고 나서 시장이 보면 파랭이가 빨갱이로 바뀌고 하얀색과 옥색선 이렇게 보시면 뉴중심과 보조중심을 뚫는 구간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진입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일, 이, 사, 일, 삼 여기겠죠? 진입했다고 가정을 하고 보면 계속 시장이 어떻게 가느냐. 시장이 가게 되면 갈색선이 일직선이 되고 이 흰선이 우상향으로 틉니다. 그러면서 시장은 어떻게 간다? 끝까지 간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변곡점 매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날은 보시면 나스닥인데요.
엄밀히 따지면 여기 보시면 자, 뉴 중심과 보조 중심이 여기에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신호가 나왔어요. 신호가 나왔는데 보니까 여기네요. 이거를 뭐 단타를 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파란색이 나왔다가 이 구간에서 변곡점 신호가 다시 나왔죠. 파랭이가 빨갱이로 바뀌는 구간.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로 진입을 했다 가정을 하면, 그렇다면 단기, 중기, 장기 와리가리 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시장의 방향은 뉴 중심과 보조 중심을 지지하느냐, 빨간 땡땡이냐 파란 땡땡이냐, 이게 먼저 선행돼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는 이 구간이죠. 뉴 중심과 보조 중심을 지지하고 빨간 땡땡이 나오는 구간 일, 이, 사, 오, 육 근처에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하면 시장은 이렇게 끝없이 날아갑니다. 더 가는 건 잘 모르겠고요. 가면서 보시면 이렇게 변곡점을 만들고 흰선이 우상향을 트면서 시장은 쭉쭉 갑니다. 자, 나스닥 다시 볼게요. 자, 이날도 보시면 자, 왔다 갔다 했어. 왔다 갔다 했어요. 왔다 갔다 하다가 열두 시 반이 되니까요. 얘가 일단 매수거든요. 쭉 보면 자, 뉴 중심 잠깐 뭐 흘러내려서 빅신호 지지했지만 여기서부터는 뉴 중심과 보조 중심을 지지하면서 차트를 보시면 여기죠. 노란 박스 자리 여기죠. 흰선과 갈색이 만나는 자리에서 보니까 얘네가 매도에서 매수로 바뀌었어요. 그쵸? 보이시죠? 그렇다면 요 일, 이, 삼, 팔, 삼 근처에 우리가 매수를 진입했다 가정을 하면 시장은 세상 모르고 간다. 여러분들 이게 어, 변곡점 구간에서의 매매 기법입니다. 자, <clears throat> 오일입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 자, 강중심, 약중심을 지키네요. 그쵸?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헛갈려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기 있죠. 흰선과 옥색선. 보조중심과 뉴중심을 지키느냐, 땡땡이가 빨갛냐, 여기 한번 나왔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아이고 이게 잘 안 되네요. 이렇게 매수 단타를 칠 수가 있었고요. 이 구간에 또 한번 나왔죠. 여기 또 한번 하얀과 갈색이 지지하고 다시 파랑이 빨갱이 바뀌면서 우리가 만약에 사십오 점 공칠에 진입을 했다 가정을 하면 시장은 최소한 한 박스 이상은 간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기본적인 개념이 강중심, 약중심 못 지켰어요. 그쵸? 그리고 뉴중심과 보조중심을 왔다 갔다 했는데 일단 장기가 매도예요. 보니까 이 구간 하얀과 갈색이 만나는 구간부터 시장이 뉴 중심과 보조 중심을 깼어요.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이 구간부터 매도. 매도 타임이 어디가 좋으냐? 땡땡이 자리. 사십육 점 공오. 여기가 되겠죠? 그렇게 그 시장을 보시면 이렇게 엄청 간다. 이게 변곡점입니다. 시장의 성향에 따라서 이게, 어, 뭐 단기 변곡이 될 수 있고 중기 변곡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대변곡이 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거는 시장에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일인데요. 자, 이날도 보시면 가능한 한요, 여러분들 오일이나 나스닥은 네 시, 네 시 이전에는 매매를 하지 마시고 다섯 시 넘어서 하는 게 거의 진짜 파동입니다. 자, 여기도 보면 다섯 시 넘어서 하얀과 갈색이 만나고요. 그쵸? 보니까 뉴 중심과 보조 중심을 뚫었어요. 그쵸? 뚫으면서 시장이 위로 가렸어요. 그러면 사십오 점 칠이 근처, 여기가 가장 최적의 자리겠죠? 그쵸? 이 구간에 진입했다 가정을 하면 시장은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간다, 여러분들. 그래서 큰 파동을 먹으려면요, 가능한 한 좋은 자리에 잡아서 듬직하게 들고 가야지 크게 먹을 수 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십이월 팔일인데요. 자, 이날은 쉬웠어요. 왜 쉽냐? 보면 그냥 뭐 단기, 중기, 장기가 다 매도인데 이거 뭐 십 퍼센트 둥둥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신호가 나왔어요. 이건 두 시 반부터 나왔네요. 노랑과, 아니, 하얀과 갈색이 자꾸 만나, 변곡이라 해요. 변곡. 근데 변곡인데 이거는 뭐죠? 매도겠죠. 그러면 변곡점에서 우리가 가장 진입하기 좋은 자리는 이 구간에서 보시면 뉴 중심이나 보조 중심 아니면 뭐 땡땡이 뭐 요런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우리가 진입했다 가정을 하면 시장은 골로 가더라. 최소한 한 박스 이상 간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은 보시면 <clears throat> 자, 볼까요? 자, 초저녁에는 보니까, 아니, 초저녁이 아니네. 저녁이네요. 자, 뉴 중심 지키고 보조 중심 지키면서 하얀과 갈색에 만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한 박스, 두 박스 이렇게 매수 파동 한번 나왔죠? 맞죠? 다 매수니까. 그리고 미국장이 시작하면서 여기 또 한번 하얀과 갈색이 만났는데 시장이 이제는 하얀색 보조 중심과 뉴 중심을 깨면서 일단 빨갱이가 파랭이로 바뀌었어요. 그럼 얘는 뭐죠? 일단 매도겠죠. 매도라면 뭐 여기서 매도를 치나 아니면 사십육 점 칠삼 중심에서 매도를 치나, 그리고 나서 시장을 보면 시장은 이렇게 골로 가더라. 이게 변곡점입니다. 특히 여러분들 변곡점에서 물타기하고 막 존버하고 그러면 그냥 깡통입니다. 계좌에 천만 원도 그냥 눈 깜짝할 사이 없어지니까. 자, 자, 이거는 이제 항생이에요. 요새는 항생이 많이 잘 움직여서 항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아침에 딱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만났어요. 만났어요. 변곡이에요, 변곡. 근데 뭔가 일단 얘가 파래, 땡땡이가 파래. 아, 매도구나. 매도인데 그럼 땡땡이가 좋지만 이 구간에 땡, 예를 들어서 파란 땡땡이나 이 보조 중심에 들어가도 좋은데 개장을 하고 보니까 이제 얘가 흘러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아, 얘는 빠지겠구나. 가장 좋은 자리는 여기잖아요. 그쵸? 뉴 중심선 자리. 이육팔육구. 그리고 버팅기 하면 시장이 이렇게 골로 갑니다. 여기까지. 파동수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계산하시고, 이게 변곡점 매매입니다. 그래서 기다렸다가 이 자리만 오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인데 이거는 이제 뭐냐면 중심 위예요. 그쵸? 얘도 매수고 얘도 매수고 얘는 왔다 갔다. 근데 얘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자, 얘가 변곡이 나왔을 때 이럴 때는요, 중심 위이기 때문에 이 매수는 흘러, 그러니까 매수의 끝물이라 생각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가장 좋은 자리는요, 이 변곡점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땡땡이 죽어라고 땡땡이 기다렸다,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쳐야지 여러분들이 파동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뭐 여기 들어가서 뭐 이렇게 먹든지, 뭐 조금 빠지다 말았지만 이런 구간도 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볼까요? 새벽에 걸로 가잖아요. 그쵸? 이렇게 빠집니다, 이게. 그래서 이 변곡점은요, 여러분들 이 그냥 말이 변곡점이 아니고요. 이 변곡점이라는 얘기는 추세가 바뀔 수가 있고요. 추세가 바뀐다는 얘기는 세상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중해야 됩니다. 자, 항생입니다. 아침에 딱 시작했는데 보니까 변곡이 나왔어요. 하얀과 갈색이 만났는데 어라, 중심 아래인데 보니까 옥색선하고 흰선, 뉴중심과 보조중심을 안착했어요. 어, 가나? 안 주면 야, 이거 매수나 여기를 해도 따라갔다고 가정을 하면, 그쵸? 시장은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갑니다. 이게 변곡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자, 십이월 팔일인데요. 자, 이날도 보시면 이 변곡이 얘는 새벽에 나왔어요. 새벽, 어, 새벽에 나와 끝났기 때문에 아침 매도라는 감지할 수 있고, 확대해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런데 아침에 시작하니까 매도겠죠. 당연히 변곡에서 빠졌고, 그리고 빨갱이가 파랭이로 바뀌었어요. 가장 좋은 자리가 어딘가? 뉴중심이겠죠. 그럼 여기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지? 이건 손절해야죠. 이 신호를 보고 공략을 한다면 이육사칠오 뉴중심에 들어가서 보면 시장이 이렇게 골로 갑니다. 이렇게 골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 박스, 두 박스 정도는 파동을 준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중심 위인데요. 중심인데 항생입니다. 중심은 여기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그렇죠? 근데 얘가 변곡이 나왔는데 얘가 빨강 파랑이 나와. 그럼 내가 여기서 시장의 판단을 매수인지 매도인지 알려면, 자, 보조중심 흰선, 뉴중심 옥색선. 그럼 최소한 주가가 여기서 놀아야 되는데 못 놀고 자꾸 흘러내려요. 아, 이건 매도네. 가장 좋은 자리가 어딜까? 뭐 여기 바로 들어가도 좋겠지만 미국장이 시작하면서 여기도 잠깐 왔었죠? 여기는 안 왔네요. 이육오삼육 근처에 왔겠죠? 그리고 시장을 보면 이렇게 가더라. 이렇게 가더라. 이렇게 가더라. 새벽에도 이렇게 가더라. 그래서 이게 따지고 보면 이육오삼육부터 이육삼오공이니까 한 이백 몇 틱 파동이 나왔죠. 여러분들은 개념, 변곡점에서는 하얀과 갈색이 근접하거나 만난다. 그 구간에서 우리가 자리를 잡자. 자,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자, 아침 보니까 변곡인데 매도예요. 그쵸? 뉴중심, 보조중심 다 껴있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한 파동 나올 수 있고요. 열두 시가 되니까 파동이 또 바뀌었어요. 얘네들이 한번 또 만났어요. 그쵸? 만나고 나서 보니까 슬금슬금 파랭이가 빨갱이로 바뀌고 뉴중심과 보조중심을 안착했어요. 그러면 어, 매수네. 그럼 여기 잡았다고 가정하죠. 이육사구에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하고 보시면 한 번 더 좋네요. 시장은 이렇게 끝까지 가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지만 변곡점 매매만 잘하고, 특히 변곡점에서 임박했을 때 우리가 신중해서 시장을 대응하면 손실보다 이익을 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도 성투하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